X제곱. 아, 야, 좋은 데 가서 출력해 다음부터. 글씨를 알아볼 수가 없어. 씨. 야, 16 y는 x제곱 16 줘.
16, 16.
야, 켰어 영상?
네.
어, 켰구나. 수고했다. 그러니까 0,0에서 얘한테 그은 접선. 아, 이 정도는 근데 이거 해설 봐줘도 되는 거 아니야? 그지? K, 11을 지난대.
그럼 X 세제곱이
세제곱이야? 헌제곱 아니고? 세제곱이네. Y는 x3승 더하기 16인데 0,0에서 여기다 그은 접선이래잖아. 맞아 안 맞아? 그럼 곡선 밖의 점에서 그은 접선 어떻게 하라 그랬어? 얘를 뭐라고 뭐라고? T, T3승 더하기 16 이렇게 접점 놓고, 맞아요? 이렇게 접점 놓고 뭐해? 미분해서 3t제곱해서 접선을 일반화시키고, 이해해 안 해? 이해했어요? 이렇게 접선을 일반화시키고 저기다 뭐 집어넣어? 여기다 뭐 집어넣어? 00 집어넣는 거 아니야? 그럼 이거 구하면 t 나와 안 나와? T 나오겠네. 그러면은 접선 만들 수 있어 없어? T 나오면. 그럼 거기다가 얘 집어넣으면 답이야. 3번. 내가 답까지 다 내면 내가 푸는 시간에 거의 1.5배 걸려. 그러니까 답은 너네들이 내가 어려운 계산만. 3번.
지금 불러드릴까요?
아, 또 나 안 추워. 나 더워. 왜 불러줘? 이해한 사람? 와, 이걸 안 외웠다니 시댕 것들 진짜. 와, 염치도 없어. 질문 이렇게 많이 해놓고 시댕 것들. 어? 와, 씨. 자, 마이너스 x제곱에 더하기 4x에 요거 좀 기다려봐. 뭐라고 써있는지 내가 읽어줄 거야. 마이너스 1하고 2에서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시. 여기 얼마?
3.
야, 이거 질문한 사람 누구야? 누구야? 너야? 누구야? 없으면 지운다. 누가 질문했어? 누가 했잖아. 아니 왜 또 갑자기 질문 안 한 척하고 지랄이야? 누가 했잖아. 너가 했지?
아니, 저, 아니.
놀래긴? 너가 했지?
아니요.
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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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누구야? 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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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3이 왜 써져 있어?
희한한 애들이네. 자, 여기서 아우씨, 어떤 새끼는 구박 좀 하려고 그랬더만 씨. <laughs> 평균값 앞으로 질문하는 과정까지 다 녹화해야 되겠어. 목소리 들어보면 나오겠지. 자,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래잖아. 평균값 정리가 뭐야? 평균 변화율과 접선의 기울기가 같은 데가 있다지. 두 점의 기울기와 접선의 기울기가 같은 데가 있다고. 그럼 평균 변화율은 얘하고 f-1에 f-1하고 2에 f-2잖아. F 이거잖아. 그럼 이거 두 점 가지고 평균 변화율 만들면 3분의 f2에 이거 계산할 수 있어 없어? 계산할 수 있잖아. 이거랑 뭐가 같다고? F'c 이거 만족하는 C를 이 범위에서만 구하면 된다고. 이 범위에서만. 맞아 안 맞아? 이해해? 그럼 F'C는 마이너스 2C 더하기 4인 거고 요것만 너네가 계산해서 이 방정식만 풀면 되죠. 이해했어? 영서 되냐? 되지? 자, 6번 누가 했어? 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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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1하고 1에서 무슨 정리? 롤의 정리, 롤의 정리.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C를 구하래. 기역은 fx는 x제곱 마이너스 2, x제곱 마이너스 2. 니은은 gx는 절대값 x 더하기 3. 그 다음에 hx는 마이너스 x, 그죠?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 그 다음에 x, 얘는 x가 마이너스 1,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아, x가 1보다 크거나 같대. 자, 롤의 정리를 만족한대. 자, 보니까 이거지? 이거네. 답이 얘하고 얘죠. 맞죠? 롤의 정리는 뭐야? 롤의 정리는 F'C는 0인 C가 어디와? 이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죠. 맞아? 그러니 F'C는 0이라는 건 식으로 갈 수도 있지만 식으로 갈 수도 있지만 이해했어? 신비감을 주는 거예요, 문제에. 알겠죠? 식으로 갈 수도 있지만 이거 자꾸 떠, 여기가 자꾸 뜨지?
어.
터져. 자, 뭔 얘기하고 있었죠? <laughs> 뭐라 그랬지?
식으로 갈
아, 식으로 갈 수도 있지만 제 집중 잘하죠. 요즘에 민채 제 에이스로 탈바꿈하고 있어요. 근데 이번 시험 왜 이렇게 못 봤어요? 어? 공부 안 해?
할게요.
어? 얘는 이번 시험 전반적으로 다 떨어진 거 알죠? 어? 자, 그래프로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프로는 뭐예요? 이렇게 0인 데가 이 구간 안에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얘 당연히 있죠. 아래로 볼록이니까. 여기잖아. 여기 y축인데 여기 존재하잖아. 이해 안 해? 이해하죠? 그럼 얘는 어때요? 이렇게 여기가 y축인데 여기 존재하잖아. 이해하죠? 얘는 뭐예요? 이런 뾰족 그래프 아니야? 뾰족 그래프? 0인 데가 없잖아. 이해했어 안 했어? 이렇게 그래프로 그냥 간단하게 가볍게 볼 수도 있어요. 7번. <laughs> 얘는 더 여기 되게 심각한 동네에 써 있어. 글자 알아볼, 얘는 이건 절대 알아볼 수가 없어. 근데 그 왜 그렇게 됐지 애플은? 그죠? 7번. y는 마이너스에 뭐라고? 마이너스에 x 3승 더하기 6x 제곱 더하기 3의 접선 중에서 기울기가 뭐라고? 최대. 접선에 최대인 기울기가 최대인 접선의 y절편 구하란다. 기울기가 최대인 접선의 y절편. 너네들 일찍 만나가지고 음료수 사 먹었어요 같이?
확통 끝나고 먹었어.
자, 이거 보세요. 접선 중 기울기가 최대인 놈을 찾아야죠. 기울기 최대. 기울기 최대니까 뭐가 필요해? 기울기라는 식이 필요하죠. 기울기라는 식은 뭐야?
도함수.
그렇죠. 너 요즘에 공부 좀 하는 것 같아. 근데 시험 잘 봤어.
그래요.
너 이번에 좀 잘 봤어, 시험. 그렇게 하는 거야, 평상시에. 알겠어?
네.
Y prime은 마이너스 3x 제곱에 더하기 12x 인정. 이게 도함수죠. 이게 기울기 함수죠. 이해했어요? 이게 기울기 함수예요. 그럼 이 새끼 최대여야지. 그러면 뿅 하고 대칭축 얼마? 2지. 그죠? 채연이, 은채? 채연이 맞지? 채연이 머리 잘랐어?
네.
오, 이뻐요. 자, 그래서 2 넣으면 얼마야?
이놈이 얼마야?
12.
너 머리 잘랐어?
아니. 아.
그러고 태어났어 그러면? <laughs> 너 언젠가 잘랐잖아 머리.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지?
네.
오이씨. 야, 너 머리 잘랐지? 머리 잘랐지? 또 봐. 너 잘랐지? 이거 태어났어? <laughs> 태어나면 처음부터 그렇게 한 거야? 신발 샀지?
아니요.
주웠어?
네.
어, 얘 신발 주웠어? 좋은 거 주웠네? <laughs> 그죠? 여기가 2지? 그럼 2차 넣으면 얼마야? 12. 12네. 그러니까 기울기 최대가 12인 거지. 그때 x 얼마야? 2잖아. 그러니까 최대 기울기는 10이고 그때 접점 x좌표는 2고 2를 다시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8에 24에 더하기 3이니까 27이니까 빼기 19 이렇게 접점이 나오는 거지. 이해했어? 그러니 12에 x-2에 마이너스 19 이렇게 해버리면 이제 y좌표 나오죠. 이해했어요? 자, 그 다음에 8번. 몇 번? 8번. 양수 A에 대해서 자, A, 0에서 Y는 5x 3승의 그은 접선과 0, A에서 Y는 5x 3승의 그은 접선이 평행하대요. 뭔행하다고? 평행. 어떻게 풀어요? 여기서 그은 접선 아니야? 그럼 곡선 밖의 점에서 그은 거잖아. 곡선 밖의 점에서 그었으면 접점을 놓고, 맞아? 미분 쳐서 기울기까지 일반화시키고 그 다음에 접선을 일반화시키죠. x-t에 더하기 5t 3승 이런 식으로. 이해해 안 해? 이해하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a, 0을 집어넣는 거죠. 여기 0이고 여기 a지. 이해해요 안 해요? 뭔 소리인지 알겠어? 이해하죠? 돼 안 돼? 되죠? 그래서 여기 0, 여기 a. 됐지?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그은 접선이잖아. 그럼 여기 접점을 뭐라 놔야 돼? 뭐라 놔?
아니.
뭐라나? T라 놓으면 안 돼. T 썼기 때문에 T 다시 S 쓸 거야.
T 다시라고.
그러면 5S 3승이고 15S 제곱이지. 그러면 A는 15S 제곱에 0 마이너스 0 마이너스 S에 더하기 5S 3승. 인정해 안 해? 맞죠? 내가 밑 대입한 식을 한 방에 쓴 거 이해하지? 됐죠? 됐죠? 자, 그 다음 보세요. 이거 t 제곱으로 약분시켜도 돼, 안 돼? 왜 돼? 얘기해봐.
어,
나누려면 t가 0이 아니란 단서가 있어야 돼요. 맞아, 안 맞아? T가 0이 아니란 단서 있어야 돼. 이게 접점의 좌표죠. 이게 접점의 좌표인데, 알겠죠? 어? 이게 나눠버리려면 t가 0이 아니란 단서가 있어야 돼. 나 봐. 이게 5x 3승 그래프예요. 알겠죠? 이게 5x 3승 그래프야. 그런데 접선 두 개가 평행한 거지. 근데 하나는 a, 0에서 그은 거고 하나는 0, a에서 그은 거죠. 그럼 이게 접점이고 이게 접점이니 0 아니죠. 접점들은. 맞아 안 맞아? 이해했어 안 했어? 다시 이거 봐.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그은 접선은 얘도 있고 얘도 있는 거야. 얘도. 이해했어요 안 했어요? 이해했어? 근데 접점이 0도 있단 말이야 원래. 이해했지? 그런데 지금 봐봐. 여기서 그은 접선이 얘랑 평행할 수가 없죠. 이거밖에 나올 수가 없거든 지금. 그러니 접점은 얘라고. 그럼 0 아니죠? 이 좌표가. 이해했어 안 했어? 그래서 t는 여기서 t는 0이 될 수 있다 없다? 0이 될 수 없기 때문에 t제곱 나눠버릴 수 있어요. 그러면 15에 a-t는 몇 t? 5t 이렇게 되죠. 이게 0이지. 예, 그럼 5로 나눠버리면 이거 3이네. 그러면 3a 마이너스 2t는 0이다. 이 식이 하나 있지. 예, 안 해. 이거는 오늘 시험 문제 중에 제일 어려운 문제예요. 그냥 내봤어 선생님이 하나 정도는 풀 수 있는지. 자, 그 다음에 얘는요. 얘는 또 어떻게 하면 돼요? A는 마이너스 15s 3승 마이너스 10s 3승 이렇게 있네. 지금 내가 필요한 게 ATS니까 문자가 ATS니까 식이 3개 필요하지. 구하려면. 그럼 하나의 식은 또 뭐라 그랬어?
여기서 그은 접선과 여기서 그은 접선이 평행하다며. 평행하면 뭐가 같아? 그렇죠. 그럼 너네 둘이 같아야 되는 거, 너네 둘이. 맞아 안 맞아? 그러면 t는 s도 나오고 t는 빼기 s도 나오지. 그럼 둘 중에 뭐야? 여기 그림 있네. 접점이 같을 리가 없잖아. 맞아 안 맞아? A, 0에서 그은 접선과 0, A에서 그은 접선 이거잖아. 접점이 같을 수가 없잖아. 그럼 이 새끼인 거죠. 이해했어 안 했어? 그죠? 그럼 얘는 뭐라 쓰면 돼? 이제 A는 이거는 10t 3승이라 쓰면 되죠. 그럼 이거 둘이 연립해서 뭘 죽여? T를 죽여. T를 여기서 바로. 그럼 A 바로 나오잖아. 이해했어 안 했어? 알겠어? 되지? 자, 다시 곡선 밖의 점에서 그은 접선. 접선 일반화 시켜서 대입. 곡선 밖의 점에서 그은 접선. 접선 일반화 시켜서 대입. 알겠어? 대입. 하나 T 하나 S. 한 곡선에서 하고 있는 거니까 접점 달리 놔야 돼요. 알겠어? 그리고 또 여기도 T 놓고 여기도 T 놓고 하면 이런 거 아니야. 알겠지? 그러면 이거 봐봐. 야! 그래서 이 식을 만들었죠. 근데 여기서 t제곱을 약분할 수 있으려면 t가 0이 아니어야 된다고. 그래서 그림을 한번 살포시 기억하란 말이야. 알겠어? 그러니까 t가 0이 아니야 나눠서 이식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그냥 이식 나오고, 근데 둘이 평행하니까 기울기 같다로 식 하나 나오고, 근데 같을 순 없다고 그림 보니까. 이해했어요? 10번. Y는 5x 더하기 2에 평행하고 y는 x제곱에 3x 더하기 2에 접하는 직선. 자, 쟤랑 평행하고 접한대잖아. 평행해. 그럼 얘한테 접하는 직선 중에 기울기가 얼마인 놈 찾으란 얘기야? 5인 놈 찾아라 이거지? 맞아 안 맞아? 그러면 기울기를 준 거 아니야? 기울기를 주면 접점을 놓고 뭐라고 놔? t라고 놓으면 되지? x는 t라고 놓고 얼마? 2t 더하기 3은 5지. 이거 쓰면 되잖아. 그럼 t는 얼마야? 1이네. 이해해 안 해? 뭔 소린지 알겠어? t는 1이지? 그럼 접점 나와 안 나와?
그러면은 이제 니네가 만들 수 있어 없어 그거? 이거 너무 이건 쉬운 거야. 알겠어? 자, 그 다음에 11번. 야, 이거 잠깐만. 이거 질문을 할 때 질문이 용납되는 게 좀 있고, 알겠죠? 어? 용납이야. 지금 상황에서 조금 선생님이 아쉬운 질문들이 있어. 해설을 주잖아, 선생님이. 맞지 않아? 그러면 지금 완전 기본 문제들 질문하는 게 몇 개 있었지, 니네가. 알겠어요? 그것까지 다 이렇게 질문을 해버릇하면 진도를 나갈 수가 없어. 니네가 해결해 줄 건 해결해 줘야 되는 거야. 해설 보고. 알겠지? 어? 이게 점점 어려운 걸 틀려서 질문을 해줘야지, 뭔가 숨어있는 것들을 설명해 줄 수 있는 것들을. 맨 설명했던 거를 또 질문하면 안 되죠. 지금. 알겠지? 그런 노력 좀 해줘요, 이제. 그래서 정 모르겠으면 질문하시고 선생님한테 오시든가. 11번 질문 좋죠, 이런 거. 내가 그런 거 얘기해 줄게. 질문 괜찮았던 것들. 그러니까 RPM에 있는 기본 문제들이 있잖아. 그지? 근데 대표 문제여도 어려운 문제가 있을 수도 있긴 하지. 그런 건 질문해도 괜찮죠. 근데 이거 너무 기본이잖아, 인간적으로. 완전 유형, 완전 기본 유형 하나 질문해 준 거 아니야. 그죠? 이런 거는 좀 거시기 해요. 뭐 하다고? CP. 자, 요 위에 점 뭐라고? 요 위에 점 2,1에서 접선이 2,1에서 접선이 y는 5x 마이너스 9래요. 자, limit h가 어디로 가? 무한대로 가죠. H에 f에 2 더하기 h분의 1에 마이너스 f에 2 마이너스 h분의 1이죠. 자, 이거 해설 보고 푼 사람들 손 들어봐. 오답할 때. 이거 이렇게 풀었으면 해설 보고 푼 사람들이야. H분의 1을 t로 치환해서 푼 사람들은 해설 보고 푼 사람들이야. 알겠죠? 자, 보세요. 그냥도 풀 수 있어요. 미분계수. 자, f에 빼기 f 보여 안 보여? 보이지? 그럼 내가 이게 델타 y라고 했어 안 했어? 그러니 얘를 여기서 이거를 뺀 걸로 나누면 이제 평균 변화율 맞지? 그리고 h분의 2 이렇게 보상하면 되죠. 이해해 안 해? 맞죠? 그리고 h 죽고 그러면 자, 이게 h가 무한대로 가죠. 그럼 무한대분의 1은 0으로 죽죠. 둘 다 f2로 가죠. 그러니 저걸 그냥 f'2라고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이해해 안 해? 그럼 여기서 이거잖아. 위의 점 2,1에서 접선이잖아. 그럼 접선의 기울기는 f'2 맞아 안 맞아? f'2고 그 기울기가 얼마야? 5네? 그냥 집어넣으면 되지. 이해했어요? 네, 다시 꺼봐. 좀 쉬었다 하게. 네.